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교수로 있다가 현재는 명예교수로 있는 정인섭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국제인도법의 개념과 발전에 대해서 우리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클라우제비치라는 사람의 이름을 전쟁론이라는 책을 써서 유명한 그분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전쟁은 그 자체가 폭력행위며 그 폭력의 행사에는 제약이 없다. 전쟁 철학의 인도성을 도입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러니까 전쟁이란 건 결국은 상대방을 파괴하고 죽이는 폭력행위이기 때문에 거기에 인도주의적인 생각 같은 것은 할 필요가 없고 이기는 것이 최선이다 하는 그러한 생각의 반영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러한 말을 들었을 때 우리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점이 무엇이냐? 과연 군사적 필요성이 있다면 어떠한 행위도 정당화시켜 줄 수 있는 것인가? 즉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라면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모든 폭력행위가 인류 사회에서 국가 대 국가 관계에서 인간관계에서 과연 정당화될 수 있는 것인가 하는 그 의문입니다. 바로 이 의문에 대한 논의에서 오늘날에 우리가 이번 시간 얘기하려고 하는 국제인도법이 출발하는 계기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국제인도법의 개념과 발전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겠다고 얘기했는데, 국제인도법이란 무엇이냐? 일단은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국제적 또는 비국제적 무력 분쟁에서 직접 발생하는 인도주의적 문제 해결을 위한 국제법 규칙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의를 내릴 수 있겠습니다. 즉 무력 분쟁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사람이나 재산을 보호하고 분쟁 당사자들이 서로 상대방을 공격하는 수단과 방법을 제한하는 것을 그 내용으로 하는 것이 바로 국제인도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 전에 잠깐 우리가 언급한 것처럼 무력 분쟁에서 군사적 필요성만 강조된다면 승리를 위한 어떠한 행위도 과연 합리화될 수 있는 것인가? 그렇다면 교전자는 무력 분쟁을 전제로 했을 때 완전한 행동의 자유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무력 분쟁에서 인도주의 실현이 중요한 행동 기준이 된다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그러한 어떤 인도주의적인 원칙의 준수를 위해서 어떤 때는 방어를 위한 적절한 전투 수행조차 여러 가지 제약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무력 분쟁을 전제로 하는 국제인도법은 바로 이 같은 점, 즉 군사적 필요성과 거기에서 인류가 갖고 있는 인도주의적 고려가 서로 교차하는 어떤 그 교차점에서 자리 잡고 있는 것이 국제인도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국제인도법은 국제법 중에서 비교적 성문화가 일찍부터 그리고 좀 폭넓게 진행된 분야다, 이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무력 분쟁에 관한 국제법은 다른 국제법과 마찬가지로 중세 이후 근대 초반에 주로 관습법의 형태로서 오늘날 유럽에서부터 발달된 것이 오늘날 우리가 얘기하는 국제인도법의 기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한 그 내용들이 19세기 중엽부터 차츰 성문화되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이 그 화면에서 보시는 것 같이 몇 가지 그 중요한 그 이벤트가 지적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특히 1899년과 1907년 헤이그 만국평화회의 두 차례 있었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거기에서 육상전투와 해상전투에 관한 일련의 여러 조약들이, 전쟁에 관한 조약들이 체결되었고, 이 내용은 현재까지도 전쟁과 관련된 법규칙의 기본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 한편 1864년 오늘날의 적십자 운동의 출발점을 이루는 그 1864년 제1차 적십자 협약을 필두로 해가지고 인도주의적인 입장에서 무력 분쟁의 희생자를 보호하는 조약도 병행적으로 별도로 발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러한 그 국제 인도주의적인 조약을 만드는 노력은 오늘날 제2차 대전 후인 1949년 4개의 제네바 협약으로 집대성되었고, 또 그다음에 1977년 2개의 그 중요한 추가 의정서가 만들어져 가지고 이러한 내용들이 오늘날 전반적으로 국제인도법의 주축을 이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 무력 충돌을 규율하는 법은 전통적으로 전쟁법이라고 불렸고, 사실 오늘날도 그러한 용어가 일반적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실 국제법상 전쟁 자체가 금지되지 않았던, 불법화되지 않았던 제1차 대전 무렵까지의 그 전쟁법은 그 내용들이 양 교전 당사국, 전쟁 당사국들이 공평한 대결을 할 수 있도록 전쟁 개시의 절차라든가 또는 전쟁 기간 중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전투 수단이나 방법 이런 것을 그 규율한다든가 전쟁 종료의 절차를 그러한 것들을 주로 규율하고 어느 쪽이 뭐 침략을 했다, 위법했다 이런 거를 따지지 않고 양측에게 공평하게 평등하게 적용이 됐습니다. 사실 그런 의미에서 당시의 그 전쟁법은 전쟁 그 국제법의 어떤 역할이다 하는 것은 전쟁의 발발 자체를 막거나 억제하는 것보다는 무력 충돌이 일단 발생하는 것은 기정사실로 전제를 하고 그 무력 충돌에서 야기되는 악영향을 부작용을 좀 어느 정도 막아볼까 하는 그러한 그 다소나마 완화시킨다 하는 것이 기본적인 목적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전쟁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특히 그 내용이 크게 두 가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전쟁법은 전쟁 당사자들이 교전국 상호 간에 적용되는 전투 규칙에 관한 것과 또 교전국과 제3국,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이른바 중립국가와의 사이에서 적용되는 중립법규, 중립법, 그 두 가지가 바로 그 당시 전쟁법의 기본을 이루는 양대 내용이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좀 대학 강의에서도 그것과 좀 다르게 가르칩니다만은 2차 대전 이전까지는 대부분 국제법을 강의할 때 국제법을 평시국제법과 전시국제법으로 두 개로 나누어서 강의를 했습니다. 평시국제법이라는 것은 전쟁이 없을 때 일반 평화로운 국가 간의 관계를 규율하는 그 국제법을 주로 평시국제법이라고 얘기하고, 전시국제법은 일단 전쟁이 발달하면은 그 당시에 평화를 전제로 했던 여러 가지 국제적인 질서가 적용되지 않고 전쟁을 전제로 하는 새로운 국제법 질서가 적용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교전법과 전쟁 당사국 사이에서는 그 교전에 관한 국제법, 그 다음에 전쟁을 하지 않는 제3국과 교전국 사이에서는 중립법규, 그 다음에 그 전쟁과 관계없는 제3국 사이에서는 여전히 평시국제법, 이렇게 국제법 체제가 나누어서 적용이 됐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는 이런 것, 국제관계를 규율하는 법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시국제법, 통상적인 관계, 그 다음에 전쟁이 발생하면 전시국제법, 이렇게 나누었었는데, 이 전쟁법은 사실 조금 전에도 잠깐 지적을 한 것처럼 국제법의 다른 분야보다 비교적 일찍이 성문화가 되기 시작했던 분야입니다. 전쟁의 결과가 워낙 참혹하고 그것이 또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어떤 법 질서를 도입해보자 하는 노력도 다른 분야보다 좀 일찍이 주목을 받았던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이 그 화면에서 볼 수 있는 미국의 리버 규칙 같은 것은 사실은 그 미국이 남북 전쟁을 할 때 북군 쪽에서 만든 일종의 전쟁을 할 때는 적어도 이러한 규칙을 지켜야 되겠다 하는 것들이 규정한 미국의 국내적으로 만든 것입니다만은 그것의 상당한 내용이 어떤 그 국제적인 어떤 전쟁, 국가 간의 전쟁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아가지고 오늘날 전시국제법의 성문화에 그 선구적인 역할을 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19세기 말 20세기 초까지의 전시국제법, 전쟁법에 관한 것이 집대성된 것은 1899년과 1907년 두 차례 있었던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의 결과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전쟁법이란 말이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고 또 실무적으로는 오늘날도 많이 사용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국방부에서 만든 책자 같은 것도 전쟁법이라는 용어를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데, 그런데 사실 오늘날 학리적으로나 이런 데서는 전쟁법이라는 용어의 사용이 좀 자제되고 기피되고 사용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전쟁법 대신에 새롭게 무력분쟁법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오늘날은 국제인도법이라는 말이 이러한 전쟁과 관련된 무력분쟁과 관련된 여러 가지 법질서를 종합적으로 가리키는 말로 용어로서 정착이 이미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역사적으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전쟁법이라는 용어가 대단히 오래됐고 아직도 사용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무력분쟁법, 국제인도법으로서 그 용어가 바뀌었는가 하는 그 배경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그러한 용어의 변경이 이 시간 강의의 주제인 국제인도법의 개념과 발전이 거기에 그 용어 변화에 녹아 있는 것입니다.
양차 대전을 마치고 제1차 대전, 2차 대전을 거치고 유엔 체제가 탄생하게 되자 유엔은 국가 간의 무력 사용을 일반적으로 금지했습니다. 유엔 헌장에는 전쟁, 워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지도 않습니다. 바야흐로 전쟁 위법화의 시대가 시작됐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츰 그 전쟁법이라는 용어 자체의 사용을 회피하고 무력분쟁법, Law of Armed Conflict 또는 무력 충돌법 이렇게 번역하는 용어가 일반적으로 사용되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전 유엔 헌장이 개별 국가의 자율적인 판단에 의해서 무력 사용을 일반적으로 금지했습니다. 즉 자위권에 위법한 침략을 받아서 그것에 대항해서 무력을 사용하는 자위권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 개별 국가의 무력 사용은 금지를 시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무력 사용이 금지됐는데 무력 사용, 즉 무력 충돌을 전제로 하는 전쟁에다가 거기다가 법이라는 말을 붙이는 게 좀 이상한 것이 아닌가. 우리가 무슨 무슨 법 이렇게 붙인다면은 그 자체가 어떤 합법적인 질서를 전제로 하는 생각을 거기에 반영이 되어 있는 것이죠. 즉 전쟁이 위법화되어 있는데 거기다가 전쟁법이라는 말을 붙이는 것 자체가 모순되는 개념이 아닌가 하는 그러한 그 사고가 국제사회에서 일반적으로 됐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우리가 역사 속에서 과거에 배웠던 전쟁은 국가 대 국가 간의 어떤 그 전면전인 경우가 많았는데 2차 대전 후에 20세기 이후에 오늘날까지 진행되는 어떤 상황을 본다면은 무력 사용이 과거와 같이 국가와 국가가 총력을 다해서 전면전을 벌이는 경우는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오늘날 지난 20세기 후반 이후에 국제사회에서 발생하는 무력 분쟁의 그 양상을 본다면은 무슨 게릴라전이라든가 내전이라든가 또는 과거의 식민지 독립을 위한 민족 해방 전쟁이라든가 이런 새로운 형태의 비정규전 또는 비국제적인 무력 분쟁의 발생의 빈도가 더 많이 났고 또 그것이 국가 간의 전쟁보다도 더 많은 희생자를 야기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전쟁이다 하는 것은 국가 대 국가 간의 대규모 무력 충돌을 전제로 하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무력 충돌에 관한 어떤 국제적인 법 질서도 전쟁법이라는 이름을 통해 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국제적으로 규율할 건가 하는 그러한 그 개념이 발전을 했었던 것입니다. 근데 조금 전에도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는 인간의 목숨을 더 많이 앗아가고 또 우리 주변에서 더 많이 발생하는 무력 분쟁이 그런 국가 대 국가의 정공식적인 전쟁의 형태가 아니라 여러 가지 비정규적인 형태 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란이라든가 내전, 종교전쟁, 뭐 민족 간의 분야 갈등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자주 발생하고 더 많은 희생자를 내고 더 잔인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류 사회에서 어떤 무력 충돌에 따른 부작용을 규제하고 그것에 따른 희생자를 보호하려고 하면은 국가 간의 전쟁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전쟁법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 이제는 좀 더 그 범위를 확대시켜야 되겠다 해가지고 국가 간의 전쟁뿐 아닌 다양한 형태의 무력 분쟁을 포괄하는 의미에서 무력분쟁법이라는 말을 말하자면 종전의 국가 대 국가의 전쟁보다도 더 넓은 다양한 형태의 현대적인 국제적인 갈등의 형태를 포괄하기 위해서 무력분쟁법이라는 용어로서 그러한 것을 사용하게 됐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또 다른 형태로서 오늘날은 무력분쟁법보다도 국제인도법이라는 용어가 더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무력 분쟁에 따라서 현대 과학기술의 어떤 급격한 발전을 따르다 보니까 무기의 체계가 굉장히 강력해졌고, 그래서 무력 분쟁에 따른 어떤 희생자, 그것이 과거에는 전쟁이 군인 대 군인 간의 싸움이었고 군인이 주로 그 희생자가 되고 민간인에 대한 영향이 상대적으로 적었던 데 비해서 오늘날의 전쟁은 국가 간의 어떤 총력전의 형태로서 벌어지고 하다 보니까 민간인 피해가 또 급증하고 민간인의 재산적 피해도 심각해졌다는 현상을 잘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것은 어떤 내란이나 어떤 종교 갈등, 뭐 민족적인 갈등 그런 때에서 그러한 현상이 민간인 피해자가 급증하고 민간인의 어떤 재산적 피해가 심각해지는 현상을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국제인도법이다 얘기할 때 그 출발점은 제가 앞서도 잠깐 지적한 바와 마찬가지로 19세기 중엽에 스위스의 제네바에서 시작된 국제 적십자 운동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무력 충돌에서 어떤 인간의 고통을 좀 경감시키고 그것에 대한 희생자를 보호하려는 그러한 인도주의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상당히 비교적 좁은 범위의 개념을 중심으로 출발을 했고, 나머지 보통 통상적인 그런 전쟁 희생자 보호를 제외한 나머지 무력 충돌에 관한 일반적인 그 어떤 전투 규칙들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전쟁법의 형태, 무력 분쟁법의 형태로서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에서 채택된 일련의 조약으로 집도생되어서 그러한 것들로서 발전이 됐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어떤 전투 양상을 보니까 20세기 후반을 지나면서 전투 양상을 보니까 여러분 화면에 잠깐 사진이 하나 나왔습니다만 그 월남전에서의 과거에 좀 오래전이 월남전의 사진입니다. 하늘에서 폭탄을 터뜨려 가지고 그 포탄의 위력이 상당하니까 어떤 주변에 있는 민간인에게도 영향이 그 심각한 영향을 주고, 저 사진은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진입니다. 여러분 보신 적도 있겠습니다만은 저 발가벗은 여자아이가 그 전신에 화상을 입고 울면서 길을 뛰어가는 모습입니다. 전쟁의 어떤 참혹함. 저 어린애가 뭐 전투에 참여하고 관여하지도 않았던 어린애들이 저렇게 희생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전쟁을 통해서 이 사진을 통해서 잘 볼 수 있고, 여담입니다만은 바로 저 사진의 그 여자 주인공, 저 옷 하나 못 입지 못하고 저 전신의 화상을 입고 울며 뛰어가던 저 꼬마는 지금은 이제 나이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고 나중에 캐나다로 이민을 해가지고 전신 화상 입은 것은 아마 수십 차례 그 피부 수술을 받아가지고 어느 정도 그 상당히 그 복구를 하고, 그 다음에 평화운동을 평생 벌이는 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몇 차례 방문을 하셨습니다. 지금 아마 나이가 꽤 한 뭐 환갑 정도 되셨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여하간에 이러한 그 전 무력 충돌의 양상을 보니까 과거와 같이 무력 충돌에 관한 법이 무력 자체의 사용이 어떻게 되고 그것을 어떻게 무기를 규제하고 어떤 절차를 논하고 이런 것만 가지고는 어떤 우리가 이러한 무력 충돌을 규제하는 법의 목적 자체를 좀 얻기가 힘들겠다. 이 부작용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뭐 다른 어떤 필연적인 결과라고도 할 수 있는 무력 분쟁의 과정에서 희생자를 이거를 별도의 문제로서 보지 말고 이걸 전체적으로 하나 종합해서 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차츰 일반화됐던 것입니다. 즉 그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무력 분쟁의 결과 그 희생자가 과거에 비해서 특히 민간인 희생자의 비중이 엄청나게 늘었다는 그러한 결과를 보면은 이제는 무력 분쟁에 관한 것이 군인이나 뭐 포로 이런 것에 관한 보호를 한 것만 가지고 어떤 원래 그 법이 달성하고자 하는 그러한 목적을 달성할 수가 없겠다. 그 주변의 여러 가지 피해자들도 민간인 피해자들 문제도 같이 종합적으로 다루어야지만 이 무력 분쟁 문제를 법이 제대로 대처하는 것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차츰 2차 대전 이후에는 이 무력 분쟁을 다루는 것이 전투에 관한 규칙뿐 아니라 피해자의 인도적 보호, 피해자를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같이 종합적으로 다뤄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필요성을 국제사회가 느끼게 됐고, 그래서 1950년대부터 그 적십자위원회는 제네바 협약을 국제인도법이다 하는 것으로 부르기 시작했고, 이제는 한 20세기 후반부터는 국제사회에서 국제인도법이다 얘기할 때는 무력 충돌에서 사용되는 어떤 전투 규칙과 아울러서 그것에 따른 희생자 보호도 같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종합적인 어떤 개념으로서 사용하는 것이 일반화 됐었던 것입니다. 즉 전쟁에서 지켜야 됐던 전투 규칙들이 주로 그 과거의 헤이그 만국평화회의 때 만들어진 어떤 조약들이 기본이 된다고 그래서 그걸 우리가 통상 헤이그법이라고 그럽니다.
그것에 반해서 이제 국제인도법은 19세기 중엽 국제적십자운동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제네바에서 주로 그 시작된 국제적십자위원회 활동을 바탕으로 그 전쟁 희생자에 관한 보호에 관한 여러 가지 국제적 규범이 발달했기 때문에 이걸 제네바법이라고, 제네바를 중심으로 해서 발달해서 제네바법이라고 얘기해가지고 과거에는 국제인도법이다 할 때는 그 협의의 좁은 의미의 제네바법이다 할 때는 국제인도법이라 할 때는 제네바법만을 가리켰습니다. 그러나 아까 조금 전에도 지적한 대로 과거처럼 이제는 제네바법과 헤이그법을 각각 달리 볼 것이 아니라 양자를 같이 한꺼번에 해야지 진정으로 무력 충돌에 관한 어떤 우리가 필요로 하는 법 질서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래가지고 제네바법과 헤이그법을 통틀어서 그걸 모두 합해가지고 국제인도법이라고 부르는 것이 오늘날의 그 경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즉 오늘날 무력 분쟁에 관한 법은 과거와 같이 단순히 충돌 당사자에 관한 어떤 전투 규칙과 관련된 그러한 내용이 그치지 않고 그것에 더해서 분쟁 피해자의 보호를 광범위하게 포함하고 있다는 점에서 전쟁법이나 무력분쟁법이라는 용어보다는 그것이 어떤 필요성에 의해서 국제인도법이라는 용어가 일반적으로 널리 사용되게 됐던 것입니다. 조금 여러 가지 그 개념의 발달에서 그 복잡해가지고 언뜻 잘 이해가 안 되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이 개념 계보 정리를 한번 다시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전통적으로 과거에 국제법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유럽에서, 오늘날 법질서는 현대 법 개념은 대부분 유럽에서 발달된 것이 범세계화 됐었죠. 그래서 그 국제법이란 것은 평시국제법과 전시국제법으로 나누었다. 그 중에서 이제 무력충돌과 관련된 것은 전시국제법이었는데, 전시국제법은 전쟁 규칙에 관한 무력 충돌에 관한 어떤 그 국제법과 그다음에 중립법규, 교정국과 제3국 평화관계에 있는 제3국과의 관계를 규율하는 중립법, 그 두 가지가 이제 말하자면 전시국제법의 내용을 이루었고, 나머지 일반 국가관계는 평시국제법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전시국제법이 20세기 초반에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의 결과 집대성된 조약으로 만들어졌고 그것이 오늘날까지도 전시국제법의 기반을 이루었다. 그래서 그 장소를 따가지고 주로 헤이그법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하는 걸 말씀드렸죠. 제네바법이라는 것은 전쟁 희생자에 관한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부상자, 포로 이런 전쟁 희생자 보호에 관한 국제법으로서 적십자위원회, 국제적십자위원회 활동을 중심으로 제네바에 본부를 둔 국제적십자위원회 활동을 중심으로 발달했기 때문에 그것이 제네바법이라고 했고, 처음에는 그것만을 국제인도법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무력 충돌에 따른 민간인 피해자 어떤 그 비군사적인 피해가 워낙 막대하게 발생하니까 무력 충돌에 관한 어떤 법 질서를 그 두를 주로 그 교전 규칙에 관한 것에만 집중해서 볼 수가 없겠다. 결국 민간인 그런 거, 우리가 통상적으로 얘기하는 전통적인 전시국제법과 그 다음에 민간인 보호에 관한 제네바법을 모두 합해서 이걸 같이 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오늘날은 헤이그법과 제네바법을 모두 합해가지고 그 전체를 통틀어서 국제인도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